도와줘! 도와줘, 살려줘!
어, 이건 자동차 소린데 무슨 일이 있나 봐. 기다려! 내가 갈게!
자전거는 자동차를 도와주려고 더 빨리 달렸어.
자전거, 나 좀 도와줘.
걱정 마, 자동차. 내가 꺼내줄게. 나는야 용감한 자전거, 작지만 힘센 자전거. 기다려라 자동차, 자동차를 구하자. 하나, 둘, 셋, 이야!
으아!
이야!
으아!
됐다! 자동차 구조 성공!
자전거야, 정말 고마워.
<laughs> 괜찮아. 우리 저 자두나무까지 같이 갈까?
<laughs> 좋아.
친구가 된 자전거와 자동차. 두 친구에게 자두나무는 선물을 주었어.
우와, 자두다.
내가 좋아하는 자두. <laughs>
자동차. 자동차. 자, 동, 차. 자동차.
세상에 자동차 많고 많지만 내가 타고 싶은 자동차는 바로 이런 자동차. 차차 자동차, 아루가 타고 싶은 자동차.
차차 자동차, 아루가 타고 싶은 자동차.
차차 자동차, 하늘을 나는 자동차.
차차 자동차야 날아라.
차차 자동차, 라라가 타고 싶은 자동차. 차차 자동차, 라라가 타고 싶은 자동차.
차차 자동차, 물속을 달리는 자동차.
차차 자동차야 헤엄쳐.
차차 자동차, 차차가 타고 싶은 자동차.
차차 자동차,
차차가 타고 싶은 자동차. 차차 자동차, 빵빵 나오는 자동차.
차차 자동차, 빵빵 자동차. 차차 자동차,
내가 타고 싶은 자동차.
또 어떤 자동차 있을까 생각해보자. <laughs> 친구들은 어떤 자동차 타고 싶어? 아우, 궁금해 궁금해. 이야!
<laughs>